할렐루야. 저는 방언기도의 중요성, 원래는 50가지였는데 100가지 비밀을 성령의 인도 따라서 한 편씩 방송하고 있는 부족한 사람 최옥석 목사입니다. 오늘 저는 방언 못하는 것은 종교의 영에 사로잡혀서다. 방언이 안 된 것은요, 종교의 영에 사로잡혀서 그래요. 그래서 본문 말씀 여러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9장 32절입니다. 저희가 나갈 때에 귀신 들려 벙어리 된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귀신 들려서 벙어리 된 자다. 영어로 여러분, 벙어리가요, 귀신 들려갖고 벙어리 된 사람 거의 별로 없어요. 근데 성경은 귀신이 들려서 벙어리 된 사람이 성경에 많이 나옵니다. 영적 벙어리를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랬죠? 성경은 육적인 말씀이 아니라 영이, 근본적으로 영의 말씀이에요. 성경은 육적 사건을 육적 언어로 기록됐지만은 영의 말씀이라고 해요. 요한복음 6장 63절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영의 말씀은 살리는 말씀이고 영혼을 살리고, 육적인 말씀은 아무 유익이 무익하다. 그 말이 무익해. 영적으로 무익해. 그래서 우리 예수님 하신 말씀은 영의 말씀이요 생명의 말씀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냥 문제는 사람들은 말씀을 영적으로 알아들을 줄 모르는 것이 문제야. 성경을 육적으로만, 세상적으로, 종교적으로만 아는 걸로, 문자적으로만 아는 거 다 되는 줄로 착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 요한복음 8장 43절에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그랬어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의 말에 멍한 거야. 영의 말씀을 증거하면 멍했어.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이 영의 말씀을 많이 할 수가 없었어요. 내가 생명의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라 그러니까 제자들이 그냥 시험 들어가지고 많이 다 도망쳤어요. 지금 뭔 말일까 하고.
오늘 본문의 AD 27년경 예수님께서 육신의 소경과 벙어리를 고쳐주신 말씀이에요. 그러나 이건 그림자고 상징이고 이것은 모형입니다. 모형, 모형. 이걸 잘 알아야 돼요. 오늘 저는 영적 벙어리, 영적 이 실상의 벙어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상적인 벙어리는 말을 못하는 자를 말합니다. 말을 잘 안 되는 사람. 영적 벙어리는 혀가 맺힌 방언을 못하는 사람이 영적 벙어리야. 뭐 못한 사람? 방언을 못한 사람. 방언이 안 터진 사람. 그래서 마가복음 7장 35절에 그의 귀가 열리고 혀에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더라. 벙어리가 혀가 굳어가지고 벙어리 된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근데 성경은 영의 말씀이니까요. 방언을 못하는 것은 혀를 잡고 있는 다른 뭔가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혀를 주님께 맡겨야 되는데 내 자아도 걸림돌이고 또는 벙어리 된 원인은 성경에는 귀신 들렸다 그랬는데 귀신 들렸다는 것은 귀신이 아니라 종교의 영에 걸렸다고 그래야 맞습니다. 성경은 벙어리를 다 귀신 들렸다 그래요. 자, 마태복음 9장 32절. 저희가 나갈 때에 귀신 들려 벙어리 된 자를, 아니 벙어리 된 귀신 들려서 벙어리 됐습니까? 아니에요. 자, 마태복음 12장 22절. 그때 귀신 들려 눈 멀고 벙어리 된 자, 눈먼 사람이 자 귀신 들렸습니까? 아니라니까. 이 말은 뭔 말? 영적으로 영적 벙어리가 되면, 종교의 영에 내가 영적 벙어리가 되면 영안이 닫혀버렸다. 그 말이 닫혔어요. 그래서 귀신 들렸다는 것은 뭐라고요? 종교의 영에 사로잡혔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제가 한 수를 또 더 할게요. 디모데전 4장 1절 보면 후일에 말세가 되면 귀신의 가르침을 받는 자가 있다 그랬는데, 귀신의 가르침을 받는 자라는 것은 번역을 조금 잘못해요. 그 귀신이 아니고 종교의 영의 가르침을 받는 자가 있다. 그래야 맞아. 그래야. 뭔 영? 종교의 영. 자, 그랬잖아요. 불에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뭔 불에 혀같이 갈라지는 거 어떻게 생각해 보세요. 불인데 혀가 어떻게 갈라집니까? 이거 성경이야. 이거 딴 사람 보면 그냥 헛웃음을 칠 겁니다. 그게 뭔 말이냐? 혀가 불에 혀같이. 그 말은 성령의 불 받고 혀가 갈라졌다. 그 말이야, 그 말. 근데 이제 불에 혀같이 갈라진 것이, 그러니까 그냥 우리는 당연하게 뭐 불에 혀같이 갈라졌겠지. 이 혀가 뭐 어떻게 갈라지고 불이 어떻게, 이게 뭔 짓거리입니까? 다시 시작합니다. 성령의 불 받으면 혀가 갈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방언하는 거야. 사도행전 2장 3절 4절. 자, 귀신의 가르침을 받는 게 무엇이다? 제가 그랬죠. 종교의 영의 가르침이야. 종교의 영. 그래야 맞아. 성경에는 하나님 말씀 받는 자들을 신이라 하였거늘, 그것도 잘못됐어요, 번역이. 하나님 말씀 받는 자들을 영적인 사람이라 하였구나. 그렇게 해야 돼. 이사야 41장에 보면 후레사를 아는 자를 신이라 하였거늘, 후레사 아는 사람 신입니까? 출애굽기에 보면 모세와 아론을 바로 왕의 신으로 하나님 만들었다는데 바로나 모세나 아론이 신이 됐습니까? 우리는 이 말씀의 말귀를 알아먹어야 돼요. 저는 그래서 반드시 영적 성경 번역이라 가지고 성경을 영적으로 쉽게 알 수 있는 제가 그런 업서버 책을 하나 만들 겁니다. 반드시. 그래서 귀신 들렸다는 것은 귀신이 들으니까 종교영에 사로잡혀서 종교신앙에 얽매여서 종교신앙의 고정관념에 묶여서 내 혀를 하나님께 안 맡긴 거예요. 또 성령 충만이 안 되니까 안 되고. 그래서 대부분 종교인들이 방언 못 받은 것을 합리화시키기 위해서 고전 12장 30절을 꼭 이용을 해. 그거 뭔 말씀이 나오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겠느냐? 여기서 이 말은 사실은 방언 못한 사람이 있다 그 말이요. 방언이 안 트인 사람이 있다. 이런 뜻으로 할 텐데 딱 그걸 나에게 유리하도록 방언 못한 사람 있으니까 안 해도 괜찮아.
여러분, 고전 14장 5절이면 다 방언을 말하라 그랬어. 다 방언을. 성경 봐, 성경. 고전 14장 5절 보세요. 다 방언을 말해라. 근데 방언 안 하는 것도 좋은 것이다? 영적 벙어리가 좋습니까? 우리 하나님 옛가심이요, 옛가심. 영적 장애자! 하나님 통탄해, 통탄해. 알도 모르면서 종교적으로만 모든 걸 알고 종교적으로만 가르치고 있으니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그런 또 유튜브는 아니 10,000명이 넘어, 물론 이제 여러 해 동안 했지만은 영적으로 바로 가르친 데는 저도 지금 125명이야. 이거 언젠가는 되겠지만. 자, 오늘 저희들은 내가 유리할 쪽으로만 성경을 해석하면 안 돼. 다 방언을 말하겠느냐? 방언 못한 사람도 있다고 말이요. 방언 못한 걸 자랑하고 떳떳하게 생각하고 건전하게 생각해. 방언 못한 것이 떳떳한 일입니까? 부끄러운 일입니다. 방언 못한 것은 수치스러운 일이고 방언 못한 건 창피한 일입니다. 여러분, 벙어리가 그냥 자랑스럽게 나 벙어리다, 자랑스럽게 나 떳떳하게 벙어리다, 그런 정신병자 봤습니까? 오늘날은 정신병자가 많아, 목회자 가운데서. 우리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 솔직합시다. 우리 신에게 솔직이란 책 있지 않습니까? 말씀 앞에 우리 진실하자고요. 말씀 앞에 우리 정직하자고요. 아닌 건 아니다 그래야 아니다. 다시 합니다. 영적 벙어리가 정상입니까? 영적 벙어리가 건전한 것입니까? 영적 벙어리가 건강한 신앙입니까? 병든 신앙이야. 병든 목회자. 병신 영적으로. 그러면서 떳떳 웃고 다녀. 나 방언 못한 건 뭐 이거 잘한 거예요. 요즘 방언하면 안 돼. 나는 그걸 보고요, 약간 또라이라 그래. 영적 벙어리 뭐라고요? 방언 못하는 사람. 우리 예수님 방언 못한 사람은 저주받은 것이라고 한번 찾아보세요. 마가복음 7장 33절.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서 손가락을 그의 양귀에 넣고 침 뱉아 그의 혀에 손을 대. 이 침을 뱉은 것은 저주를 상징해. 저주.
방언 못 받은 것이 축복입니까? 저주라니까 저주. 제가 방송을 재밌게 웃고 해야 구독자도 많이 늘 텐데, 제가 구독자 듣는 자만 들리는 자만 듣기 바랍니다. 이 말씀을 받은 자만 받을 자만 받기 바랍니다. 구독자 안 늘려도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니까 저의 방송 듣고 우리 목사님들이 많이 바꿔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방언을 하는 것은 귀신이 쫓겨난 것이요. 성경 말복음 11장 14절 예수께서 한 벙어리 귀신을 쫓아내시니 귀신이 나가매 벙어리가 말하는지라. 귀신이 나가매 방언 기도한지라 그래야 돼. 귀신, 종교 귀신이 나가면 뭐 해야 한다? 방언 기도 같은 거예요. 뭔 말이 뭔 말이 안 모르겠습니다. 귀신이 내 혀를 꽉 잡고 있어. 종교 귀신이. 그걸 모르십니까? 종교 귀신에 얽매여 있는 것이 자랑입니까? 방언 못하는 것은 자아가 깨어지지 않아서 그렇고, 방언 못하는 건 자존심이 강해서도 절대 혀를 안 맡겨. 나 이성주의자니까. 이성주의는 다 종교신앙의 기본이에요, 기본. 그래서 철학이 다 이성주의 아닙니까? 그래서 종교자유신앙이 다 헤겔 철학에서 많이 나온 거예요. 헤겔 철학. 공산주의 사상도 마찬가지예요. 다 헤겔 철학, 인본주의에서 시작된 거예요. 나중에 그걸 하겠습니다. 그래서 종교신앙에는 성령의 불을 받고 혀가 갈라져야 돼. 사도행전 2장 3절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저희에게 보여. 종교신앙인은 성령 충만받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벙어리에 입이 열려야 방언해야 돼. 자, 사도행전 2장 4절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을 받고 성령의 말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종교인들은 자기가 방언을 못 받으니까 방언 받은 자들을 조롱하고 자빠졌어요. 에라 에라 에라. 자, 사도행전 2장 13절 또 어떤 조롱하여 가로되 저희가 쇠술이 취하였다 하더라. 정신이 없다 그 말이요. 정신이 갔구만 그 말이요 지금. 아니, 방언 못 받은 게 정상입니까? 받은 게 정상입니까? 방언을 받은 것이 건강한, 영적으로 건강한 것입니까? 방언을 못 받은 병신 목사가 영적으로 건강한 목사입니까? 좀 창피한 것도 알아야 돼.
제가 지금 나이가 70이니까요. 제가 젊은 나이는 아니니까 이렇게 조금 해도 괜찮다고 봅니다. 충격을 좀 받아야 하지. 아니, 방언 못 받은 걸 건전하게 생각해. 정상으로 생각해. 그 비정상 장애인 하기야 또 장애인 만드는 사명을 <laughs> 가진 저주받은 목사님도 있어. 할 일이 없어서 목사가 방언치고 방언하면 안 돼. 악령한테 오는 것이야. 귀신한테 오는 것이야. 얼마나 저주받은, 오직은 내가 천벌받은 놈이 그놈이야. 나는 이름 안 밝히면 노 땡땡 목사. 천벌받아도 보통 천벌받은 거 아니야. 회개할 줄 몰라. 절대 자기가 회개해야 한다 해놓고 자기 잘못은 전화 한 통화도 안 해. 인간도 아니요. 그 인간입니까? 그거 인격이냐고. 아무쪼록 그래서 방언을 받으려면 귀신 즉 종교영에서 자유함을 얻어야 돼요. 마가복음 9장 25절 예수께서 무리에 달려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가라사대 벙어리 되고 방언 못하고 귀먹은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내 혀를 잡고 있는 종교의 영의 귀신이 떠나야 돼. 성령의 불이 들어와서. 종교영은 귀신의 가르침을 받음으로 시작되는데 제가 그랬죠. 디모데 4장 1절. 그러나 성령이 밝혀 말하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 이 귀신은 종교의 영의 가르침이라고 번역해야 맞습니다. 종교의 영. 귀신의 가르침은 종교의 영은 비진리라고 성경. 자, 요한복음 8장 44절. 그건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라는 거짓의 아비. 골로새서 2장 8절에는 그래서 누가 헛된 철학과 헛된 속임수, 그건 다 헛된 속임수야 영적으로. 이사야도 부정한 종교신앙 가운데 살 때는 방언 기도를 못했다고 이사야 6장 5절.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입술이 부정한, 이 부정하다 부정하다는 말 잘 들어요. 종교신앙을 말해. 내가 종교신앙 가운데 방언을 못했고 종교신앙 가운데 살면서 내가 내 자신을 한탄하는 것이 이사야서 6장 5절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성령의 불로 입을 지져버려. 그래서 방언이 터진 거야. 그것은 이사야 6장 6절 때에 그 스랍의 하나가 화조로 단에서 취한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에 대며 가라사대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잘 들어요. 내 입을 성령의 불로 지져버려야 혀가 갈라져. 혀가 성령의 불을 받아야 돼. 불이 꼭 우리 머리에 임한 줄 알아? 아니요. 불의 혀같이 성령의 불이 내 혀에 임해야 방언하는 겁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방언 받고 나서 사명을 받았어요. 이사야 6장 8절 방언 받고 나니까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은즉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면 누가 우리를 갈고 그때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방언이 터지니까 하나님 사명 준 거야. 이건 자세하게 앞으로 이제 많이 할 겁니다. 이사야 6장을 방언으로 제가 아주 영적으로 자세하게 풀어줍니다. 이제 보내주소서. 방언 받은 사람만 보내주소서. 제단 숯불 내 입술에 대니 어찌 주저할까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 방언을 해야 그 다음부터 주의 종이 영적인 종이 된 거야. 베드로가 방언 성령 충만 받고 방언한 다음에 설교했지. 방언 못 받고 설교한 거 자랑하면 안 돼. 소경에 소경인다 하면 둘 다 빠져. 방언 못 받고 종교만 가르치고 종교 지식 정보 전달, 종교 지식 욕구 충족. 우리 예수님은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너희들은 다 지옥 가다 그 말이야. 지옥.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그 말은 뭐라고요? 너희들 다 지옥 가 지옥. 뱀들아, 바리새인과 율법사들 서기관들 자기가 뱀인 줄 몰라. 자기가 독사인 줄 몰라. 이거의 문제야. 뱀 목사인 줄 몰라. 자기가 훌륭한 목사인 줄 알아. 그래서 여러분 종교의 영은 영적으로 지저분하고 더러운 바벨론 종교신앙에 나온 것이라고. 자, 계시록 18장 2절이야. 그래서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 방언받고 종교영에서 탈출하고 해방하고 자유해야 됩니다. 갈라디아 5장 1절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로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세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이건 이승만 대통령이 많이 한 말이에요. 오 자유, 오 자유, 나는 유하리라. 비록 얽매였으나, 내가 비록 방언 못했지만은 나는 이제 돌아가리, 방언하리. 방언 주시는 내 주님께. 할렐루야 아멘. 오 방언, 오 방언, 나는 방언하리라. 할렐루야 아멘. 비록 얽매였으나 나는 이제 방언하리. 방언 주시는 내 주님께. 얼마나 좋습니까? 방언 은사를 받으면 영적 자유함이 있고 영적 안식이 있다고 이사야 28장 11절 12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방언 얼마나 중요합니까? 방언. 방언입니다. 방언. 방언입니다. 방언입니다. 자, 종교의 영에서 우리 자유함을 얻읍시다. 그게 무엇이다? 성령의 불 받고 방언하는 것이에요. 오 방언, 오 방언, 나는 방언하리라. 할렐루야 아멘. 비록 얽매였으나, 비록 방언 못했으나 나는 이제 방언하리. 방언 주시는 내 주님께. 할렐루야.